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팩토리 백 점 삼 김유리입니다. 오늘은 정치팩토리 이름에 걸맞는 주제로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바로 국민의힘 대선 후보 선출이 약 일주일 남은 시점, 울산의 정가에 대한 이야기와 주요 정책들을 오늘 정치팩토리 에스이에서 되짚어보죠. 함께 진행해 주실 진행자 두 분 나와 계신데요. 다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최근에 정말 뭐 대장동 게이트에 관련된 행정안전위원회 국정감사부터 그리고 최근에 이제 윤석열 후보의 망언 그리고 홍준표 후보의 약진을 지켜보면서 아, 진짜 이래서 우리가 예능 프로그램이 소용이 없어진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재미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개그 콘서트 없어졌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참 슬픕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동훈 변호사입니다. 저는 오히려 조금 밖으로, 밖으로 이제 조금 이제 약간 이제 정치로부터 약간 떨어져서 지켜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어, 이슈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판단, 그 좀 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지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은가 해서 저는 좀 더 밖으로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멋진데요. 오늘 이향희 위원장님은 열이 나서 오늘 방송 참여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태인 씨하고 저하고 오늘 죽어나는 날이네요.
빨리, 네.
<laughs>
<laughs> 네, 정치팩토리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광고 듣고 돌아올게요.
정치적 책임을 묻는다. 시사 팩토리 백 점 삼 목요일 코너. 정치 팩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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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토리.
네, 오늘 정치 고관여층이라 일컬어지는 두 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모두 준비 좀 되셨나요?
네, 달려보시죠 한번.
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고관여층이라니요. <laughs>
<laughs> 정치 덕후를 넘어서
<laughs> 네.
어,
정치 고관여층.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저는 어느 정당에도 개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네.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이재명 후보로 확정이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예비후보 경선도 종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시월 십팔일 부울경 합동토론회 이전인 시월 칠일에 홍준표 후보가 울산을 방문했고 시월 이십삼일에는 윤석열 후보가 울산을 방문했습니다. 선대위 구성과 함께 지지 세력을 결집하기 위해서 방문한 걸로 보이는데 두 후보 간 박빙의 경쟁 어떻게 보세요?
그 일단 정치가 살아있는 생물이라는 것, 그리고 그 대선 경우에 일 년 전 지지율은 다 의미 없다 라는 그 정가의 말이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 올해 초까지만 해도 검찰총장 시절에 문재인 정부에게 정면으로 맞선 윤석열 후보가 공정이란 가치를 내세우며 줄곧 선도를 달리고 있었잖아요.
네.
어, 그런데 국민의힘, 이래, 이래서 뭐 국민의힘의 경선 과정에서 대선 후보 선출은 무난할 것으로 평가가 되었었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런데 노련한 홍준표 후보가 무야홍 열풍을 일으키면서 매서운 추격세를 보일 것이라고는 그때 당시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 윤석열 후보의 최근 실언 그리고 정치적으로 아마추어적인 측면이 오히려 보수 지지층에 있어가지고 홍준표 후보가 반대로 안정감 있는 후보로 보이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대선 후보로 선출되었잖아요.
네.
대장동 개발 의혹을 안고 있는 상황에서 표심의 확장성이나 선거의 전투력을 감안한다면 이재명 후보에게 더 버거운 상대는 누구일까도 선택하는 당원 및 보수 지지층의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일단은 두 후보 간 박빙의 경쟁에 있어서 일단 윤석열 후보의 연이은 실수가 주요했다 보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준표 후보도 중간에 실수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네.
어쨌든 이제 조국 사건과 관련된 조국 옹호 발언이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고 그 부분에서 주로 이제 지지하고 또 이공삼공 세대들의 조금 민심 위반이 있을 수도 있었는데 잘 수습을 했더라고요.
네. 음.
그 바로 이제 당일은 아니지만 차차 이제 내가 가진 생각이 잘못된 것 같으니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용하고 반영해 나가겠다라고 하면서 윤석열 후보의 사과 수용 송구하다는 그 표현보다 조금 더 일찍 잘 이렇게 대응을 했더라고요, 홍준표 후보가.
음. 네네. 음. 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두 후보의 차이점은 말실수에 대한 뭐랄까 대응 방안 이런 것도 저는 조금 한몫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네요. 그리고 또 울산과 관련된 정책 얘기를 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홍준표 후보는 시월 칠일에 울산을 방문해서 울산을 원전과 수소를 중심으로 한 청정 환경 산업도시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단계적으로 준비를 하겠다. 그리고 또 노조 조직률을 십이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올려야 한다. 뭐 이런 의견을 냈어요. 해당 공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발언의 맥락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일단 국제적인 흐름인 탄소 중립을 위해서 에너지 정책의 대전환을 언급하였다는 점에서는 유력한 후보가 시대적 흐름을 제대로 읽고 있다.
네.
음,
음, 네.
이런 점에서는 높이 평가합니다.
네.
근데 현재 정부에서도 진행되고 있는 울산의 수소에너지 중심도시 만들기, 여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실현 방안이 무엇인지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지
그렇죠.
음, 네.
않습니까? 또한 이에 대한 구체적 자료도 제시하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지역을 방문해서 지역 이슈에 대해서 언급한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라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네.
또한 그 노조 조직률을 삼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 발언 관련해서 혹시 아나운서님 그 노동 친화를 내세우는 문재인 정부의 노조 조직률은 얼마인지 알고 있어요?
네. 몰라요.
그리고 얼마나 상승했는지 알고 계신가요?
전혀 모르네요.
그 노조 조직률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천 년대 십이 퍼센트였어요.
네.
어.
그런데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천십 년에 구 점 팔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아, 왜 그래요?
그리고 노동 친화를 내세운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면서 급격하게 조직률이 상승을 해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네. 네.
간신히 회복한 거예요.
그렇군요.
하지만 이거는 규모가 있는 사업장을 중심으로 조직화가 이루어졌고 소규모 사업장 조직은 성장하지 못하였다는 평가도 있어요.
네.
이런 상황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바, 발언은 현실화가 가능한 건지.
네. 그러네요.
음.
현실성이 좀 없어 보일 수 있네요.
네.
네.
그리고, 그리고 그 위 발언 관련해 가지고
일단 네네.
네.
귀족 노조, 강성 노조 빠지지 않죠.
음.
음.
발언을 했는데 이러한 용법은 그 한국이 이제 국제노동기구 핵심협약의 제도로 비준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 노동자의 현실을 은폐하고 있는 발언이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어.
외국 노조 역시 초창기에는 강경하게 투쟁해서 현재의 결과물을 얻어냈다는 점에서 흔히 정치권에서 사용하기 좋아하는 편가르기적 성격이 강하지 않냐라는 평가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노조 조직률이란 단어가 좀 어렵게 느끼는 청취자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노조 조직률은 이제 노조에 가입한 전체 조합원 수를 노동조합에 가입 자격이 있는 근로자 수로 나눈 수치입니다. 이는 이제 산업 현장에서 노동조합의 영향력을 측정하는데 유효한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일단은 설명 이렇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수소 관련해서 공약은 설마 했는데 역시나였다. 전혀 의제에 대한 고민이 크게 없었다. 뭐 물론 수소나 해상풍력 등 울산의 주력으로 밀고 있는 차세대 산업들이 있긴 하지만 그 외에 울산 현안에 대해서 파악할 수는 없었을까라는 아쉬움이 저는 들더라고요.
네.
네, 저는 그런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그래요. 근데 윤석열 후보도 마찬가지로 수소산업에 대한 공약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홍준표 후보의 공약과 거의 뭐 일치했죠. 수소산업을 울산의 뭐 장기적인 미래 먹거리로 육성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후보 간 정책 차별점이 보이지 않는다 이런 평가가 또 주변에 많이 있던데 울산에 대한 고민이 이 두 후보 모두 비슷한 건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후보 모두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잖아요.
네.
이걸 고려했을 때 굳이 지역의 관심 이슈에 대해서 반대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음.
특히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수소산업에 대한 언급뿐만 아니라 부울경 메가시티 조성의 성공은 제, 세계 자치단체가 한 시간 내 교통권으로 연결되는 교통망 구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언급하면서
네.
네.
이를 위해서 도시철도와 트램 등 광역교통망을 조속히 추진해서 시민들에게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구축해 갈 것이라고 발언한 것을 보면은 결국은 울산의 주요 관심사항인 수소도시, 트램 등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언급을 하면서 울산에 대한 관심을 두고 있다라는 정도로 표심을 잡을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두고 있다. 네. 네.
그런데 이, 이, 이거하고 대비해서 저희가 그 지난 방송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수소 경제는 다소 먼 이야기다.
음.
음.
그보다 주력 산업의 경쟁력을 먼저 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면서 이를 위해서 정부에서는 전적으로 지원해야 되고 울산이 세계적으로 산업 제조업이 가장 강력한 도시로 만드는 비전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한 바 있는데, 이런 유승민 의원의 발언은 하위주자로서 안정성보다는 자신의 소신을 밝힘으로써 모험적인 표심을 자극하는 데 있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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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수소 산업과 해상풍력과 관련된 정책들은 일반 시민들이 크게 피부로 와닿지 않는 정책들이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역시나 한번 느낀 건 캠프 내에 지역과 관련된 현안에 대해서 제대로 뭐랄까 소통이 되고 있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그냥 이제 외부적으로 제일 많이 검색되는 수소, 해상풍력, 그리고 트램.
네.
뭐 트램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해서 추진이 되고 있고 조만간 이제 울산에서도 트램을 볼 수 있게 진행이 될 텐데 그거 조금 앞당긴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까요?
음. 네.
일단은 물론 아직까지 뭐 환경 요인부터 해서 교통 체증 유발부터 해서 단순 추진을 위한 그리고 추진을 앞당기기 위한 공약 발표는 저는 뭐 선거 캠프 내에 울산과 관련된 인사들이 제대로 된 울산 현안에 대해서 소통하고 있지 않다고 느꼈고요.
음. 음.
그리고 앞서서 이제 홍준표 관, 홍준표 후보 관련해서도 수소 관련 발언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죠.
네.
이제 원희룡 후보가 이제 수소는 무엇으로 만드냐는 질문에 홍준표 후보가 약간 실수를 했습니다.
어떤 거요? 네. 네.
무엇으로 만드느냐에 대해 물었는데 그 수소는 에이치 오 투, H, 에이치 투 오 아닌가요? 라고 물어봤던 거죠.
네.
에이치 투오는 물인데 근데 나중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수습을 하긴 했습니다.
그쵸. 네.
물을 이제 수소분해해서 만드는 것이다라고 했는데 저는 이게 핑계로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준비가 부족했다. 본인이 수소 관련 공약을 냈으면은 적어도 이 수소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뭐 불화수소부터 해서 여러 가지 수소를 만들어내는 방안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전혀 고민을 하지 않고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는 전혀 준비돼 있지 않은 공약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두 분 굉장히 예리하시네요. 어, 윤석열 후보의 또 전두환 관련 발언이 지역 정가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아시아경제 정례 여론조사 시월 이 주차에는 부울경 기준 윤석열 후보 삼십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홍준표 후보가 이십구 점 팔 퍼센트였어요. 근데 지난 주말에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된 사 주차 여론조사에서는 부울경 기준 홍준표 후보 삼십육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윤석열 후보 이십팔 점 팔 퍼센트로 이 주 만에 뒤집힌 결과가 나왔는데 앞서 말한 그 윤석, 윤석열 후보의 발언이 주요하게 작용했다고 봐야 될까요?
일단 그 제가 좀 돌아 들어갈게요.
네.
그 한 일 년 전에 백종원 씨가 화두로 떠오른 적이 있어요.
어, 맞아요.
정치권에서. 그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당내 그 유력 대선 주자가 없었던 국민의힘이 급기야 백종원 영입론까지 불지폈잖아요.
음, 네네.
그 반응이 예상보다 뜨거웠어요. 정치권 내에서는 회의적이었지만 대중 반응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그 기성 정치에 대한 회의감을 느낀 대중이 오히려 신인 탄생을 응원을 했던 거예요.
음.
이거는 예전에 그 안철수 현상이나 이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이러한 난데없는 차출론이 뜻밖의 관심을 이어진 것은 그만큼 거론된 인물에 대한 대중의 호감도가 높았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정치 신인인 동시에 유력 대권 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주목해 부분도 바로 이 지점이에요. 지금 입당 이후에 각종 설화로 인해서 윤 총장의 비호감도가 위험 수위를, 위험 수위까지 지금 올라, 올라간 모양새예요.
네. 음. 네네.
그리고 실언을 넘어서 막말 수위에 접근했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어요.
네.
더 큰 문제는 다른 대선 후보에 비해서 월등히 높은 것으로 나타난 비호감도를 누그러뜨릴 대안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정치 참여 선언을 전후로 해서 윤석열 총장 지지율을 오르내림은 좀 반복을 했지만은 비호감도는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걸로 나오고 있어요.
네.
비호감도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후보의 외형 확장력에 한계가 있다는 측면이 있는 거죠.
음. 네.
특히 중도와 이공삼 이공삼공 세대 등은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큰 층을 흡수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이러한 윤석열 후보에 대한 비호감도 상승이 일 년 전 경선 통과 여부도 불투명했던 군수, 불투명한 군수 후보였던 홍준표 후보의 바람을 오히려 자극했다고 해석을 해요. 저는.
네.
몇 년 전부터 그 젊은 유권자를 대상으로 한 홍카콜라 유튜버
그렇죠.
네네.
통해서 특유의 직설적인 화법을 보여줬고 말을 돌리는 기성 정치인에 비해서 홍 후보의 직설적인 화법으로 자신들, 자신의 인지도를 높였잖아요.
네.
이는 젊은 세대의 흥미를 이끌어내게 한 것으로 보여요.
음.
그리고 이런 현상은 보수 진영에서 가장 중요한 표심이 영남 표심.
네.
영남에, 영남에서 어느 정도 우위를 차지해야 대권 후보로 선출이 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최근 부산에서 부산대학 전 현직 총학생회 및 이공삼공 청년 이천삼백, 이천삼십 명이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선언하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 이거는 이제 윤석열 총장의 실언 및 비호감도가 영향을 미쳤다고 보여져요, 저는.
음.
네, 저도 일단은 앞서 이동훈 변호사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에 상당 부분 동의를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뒤집힌 결과는 물론 뭐 전두환 발언 관련해서 실언이 있었다 하더라도 빠른 사과와 그 당사자들을 찾아뵙고 사과를 드렸으면 저는 이렇게까지 큰 파장으로 네, 진행되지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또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이 토리 사진이죠.
네.
네, 그 개사과 사진 같은 경우에는 너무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
개사과요? 네.
이게 캠프 내에서도 뭔가 소통 라인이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공약 부분에서도 소통이 잘 안 되고 있다면은 지금 이런 홍보 관련해서도 캠프 내에서 소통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
음. 네.
뭐 그리고 이 해당 에스엔에스 관리를 뭐 누가 하든 간에 그 해당 시간에 물론 올린 것도 저는 생각, 이 생각적으로 납득이 되진 않긴 하지만 그런 문제도 있었다고 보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세훈 시장 선거 때 이공삼공 세대들의 큰 도움이 있었죠, 사실.
네.
근데 그 이공삼공 세대들이 오세훈 시장 선거를 통해 어느 정도 저는 효용감을 느꼈다고 봅니다.
네.
효능감을 느껴서 아, 우리가 이렇게 정치에 참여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후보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구나라는 효능감이 조금 있었다고 보고, 그 부분에 있어서 그들이 조금 자발적으로 여론조사나 다양한 활동에 많이 조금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활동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 예가 뭐 최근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가 있지만 뭐 특정 커뮤니티, 이제 축구 관련 커뮤니티를 보면은 완전 무야홍밖에 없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은 이 홍준표 후보를 최종 후보로 우리가 당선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부터 해서 우리 부모님을 설득했다라는 그런 내용까지.
음. 네.
그런데 이러한 글을 보면 보통 조회수가 천이 넘습니다.
네.
몇 천이 넘고요. 만까지 다는 조회수가 있는 걸 보면은 저는 이들의 이런 정치 효능감도 한몫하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견해를 밝혀봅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상기 조사는 아시아경제가 윈지코리아 컨설팅에 의뢰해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를 대상으로 지난 이십삼 일에서 이십사 일 실시됐으며 천이십사 명이 응답해서 전체 응답률은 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조사 방법은 무선 에이아르에스로 휴대전화 가상번호 백 퍼센트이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이며 자세한 조사 개요는 윈지코리아 컨설팅 홈페이지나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대선 후보들의 울산 캠프 조직 관련해서도 좀 얘기를 나눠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원내 대표직을 수행하고 있는 김기현 의원과 또 당내 대표 비서실장 서범수 의원을 제외한 이채익, 박성민, 권, 권명호 의원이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과 함께 캠프에 합류한 반면 홍준표 후보는 울산의 그 중진급 정치인들의 합류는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렇습니다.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은 민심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이준석 당대표 선거 때는 민심이 큰 작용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뭐 이번 대통령 선거 예비후보 경선은 당심일까요? 민심일까요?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는 추세로 본다면은 그래도 저는 당심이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예비 후보 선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은 어쨌든 이게 오십 대 오십인 상황에서 당, 당원 오십 그리고 여론조사 오십인데 여기서 당원 결집도가 홍준표 후보는 아쉽게도 거의 되고 있지 않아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아쉬움을 느끼고 있고 뭐 여러 네, 뭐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에서 아쉬움을 조금 저는 표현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준석 대표 때는 정말 바람이 어마무시했죠. 그가 가지고 온 이 바람은 정말 당심을 완전히 저버릴 정도로 큰 바람이었다면은 다만 이제 홍준표 후보가 가지고 있지 못한 그런 당원들의 조직, 조직력이 윤석열 후보는 상당히 크게 조금 작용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이준석 후보 때는 뭐 다행인 거는 뭐 주호영 후보부터 해서 나경원 후보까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조직이 조금은 이제 분해가 돼서 서로에게 지지를 하고 있었던 반면에 이 당원 조직 같은 경우는 지금 윤석열 후보를 오로지 밀고 있습니다.
네. 네.
한 사람을 위해서.
음. 네.
그 부분에서 봤을 때 당원 표심은 윤석열 후보에게로 많이 향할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문제점은 이제 민심은 홍준표 후보로 많이 기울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더불어민주당 못지않게 국민의힘도 상당한 내홍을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저는 뭐 구체적으로 이제 민심과 당심의 구별이 조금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
변호사님. 네.
다만 이제 당심이라는 건 조직표인데 그 조직표라는 게 본보수 일 위인 윤석열 후보한테 많이 몰린 건 사실이죠.
네. 네.
그리고 이, 이거, 이러한 측면은 홍준표 후보가 군수 후보였다는 거, 일 년 전에.
네.
그리고 홍준표 후보 자, 자체가 원래 국민의힘 내에서는 조직 자체가 그렇게 탄탄하지 않다는 게 많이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 앞서 언급했지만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라서 이준석 당대표 경선 때처럼 바람이 또 어떻게 일어날지는 쉽사리 예측이 안 돼서 굳이 섣불리 예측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끝으로 이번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그 많은 평론가들이 말씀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결국은 이 후보, 그 이재명 후보의 경쟁력 문제입니다.
네.
결국은 국민의힘 대선 경선을 관통하는 핵심 이슈는 이재명 후보와 본선에서 얼마나 경쟁력이 있느냐는 것이에요.
음.
물론 이번 대선에도 제삼 지대 후보가 많이 출연했죠.
네.
정의당은 이미 심상정 후보를 선출을 했고 김동연 전 부총리 역시 대선 출마를 선언한 상태입니다.
네.
창당 선언까지 했잖아요.
네.
여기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역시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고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국민혁명당에서 대선 경선을 치르고 있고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도 대선 출마 선언했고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표 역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같이 후보가 난립하지만 대선 본선에 가서 결국 핵심은 양자대결이에요.
그쵸.
그러면 결국은 민주당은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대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정치평론가들 상당수는 내년 대선은 보수와 진보로 극명히 갈려서 양자대결이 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양자대결 갈 경우 결국 핵심은 중도층 공약인데 중도층 공약을 어떤 후보가 잘 할 것이냐가 핵심이 된다고 봐야 되죠.
음.
그리고 어, 이, 이재명 후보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모두 중도층 공약이 쉬운 이미지는 아니라는 게 약간 단점이에요.
네. 음.
그리고 이제 후보가 난립했기 때문에 이들과 후보 단일을 어떻게 깨야 할 것이냐.
네.
그리고 어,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중에서 어떤 후보가 후보 단일화를 깨서 국민의힘의 대선 승리를 가져다 줄 후보인지에 대해서 이번 대선 경선에서 국민의힘 당원들이 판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너무 앞에서 정리를 잘해주셔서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일단은 저는 청년 입장으로 본다면은 이 청년들의 민심 위반을 누가 잡을 수 있느냐가 국민의힘 경선 과정에서 제법 많이 크게 작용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캐스팅 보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많은 두 후보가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네. 네.
사실 이공삼공이 그렇게 캐스팅 보트를 진 적이 없었어요.
네.
그런데 이준석 대표가 당, 그 당대표로 당선되고 국민의힘의 이공삼공의 창, 그 가입이 너무 많아졌다는 게 결국 캐스팅 보트까지 올라온 것 같지 않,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네네네. 같다. 그쵸. 네. 오늘 이향희 위원장님이 안 계셔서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두 분이 다른 어떤 날보다 더 열심히 해주셨는데 끝으로 한 말씀 짧게 해주시겠어요?
어, 이향희 위원장님이 있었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요.
사실.
오늘도 굉장히 쉽게 풀어주시고 설명해 주셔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어. 어. 아, 저보다, 저보다 훨씬 이향희 위원장님이 정치 고관여층이고
네. 네.
네.
해설을 잘 하시는데 오늘, 예.
아니요. 세 분이 다 정치 고관여층입니다.
네.
예. 이제 오늘 저의 해설은 제 나름대로 개인의 생각이니까 너무 특별히 마음에 안 두셨으면 합니다.
네.
네, 저도 뭐 제 개인적인 견해를 이렇게 살짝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거고 무엇보다 이제 정치 효능감을 느낀 청년들이 앞으로도 이 정치에 큰 관심을 가지고 같이 한번 세상을 바꿔나갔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향희 위원장님 방송 듣고 계시면은 빨리 쾌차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정치팩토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팟캐스트, 구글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에서 정치팩토리SE 검색해서 찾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 그냥 이 코드 띄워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우리 모두 안녕!
안녕.
안녕.